부산먹방투어. 이번에는 친구들이랑 이 차를 즐기려고 방문한 곳입니다. 모두들 식사를 하고 왔기에 간단하게 한잔하려고 전으로 주문했어요. 그런데 이곳 안주보다 술 종류가 더 많은 것 같네요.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저희는 이슬만 먹고 살기에 참이슬로 주문합니다. 간단하게 곁들이 찬 내어주시고 소주를 가져오셨는데 시원하게 얼음통에 넣어서 주시네요. 이곳 술 진열장이 있어서 한컷하고 돌아오니 형형색색 빛깔도 이쁜 모둠전이 나왔네요. 모둠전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경하고 있으니 고소한 내음이 진동하는 도톰한 감자전도 나왔네요. 친구들 반갑네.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건배. 저는 감자전 먼저 맛보려고 하나 가져오니 옆에 친구가 째려보네요. 친구야, 잘라서 먹을 거야. 하하. 나원씨가 열심히 가위질을 해주어서 한 조각 가져와서 맛보니 고소하면서도 곱게 갈아서 감자전 식감도 좋아요. 양파절임 입에 하나 넣으니 기름진 맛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네요. 이번에는 과감하게 고추도 올려서 먹으니 고소함과 매콤함의 조화가 만나네요. 깻잎전도 통째로 하나 가져오니 다시 가져가서 반을 잘라주는 아주 친절한 친구입니다. 한입 맛보니 깻잎 향이 입안을 휘젓고 다니네요. 이번에는 어린 시절에는 명절 때나 제사 때 먹을 수 있었던 동그랑땡 가져오는데 친구가 보지 못해서 한 입에 넣었는데 아이쿠 뜨거워라. 입에서 돌돌 돌려가며 쫀득한 식감 즐깁니다. 얇게 부친 부추전도 맛을 보니 바삭함과 촉촉함이 잘 어우러지고 부추의 향이 또 먹게 만드네요. 쫄깃거림이 좋은 육전은 간장 소스에 찍어서 고소함을 배가 되게 만들고 간장 맛이 좋아서 아삭거림이 남은 호박전도 살짝 찍어서 먹네요. 기름진 맛을 잘 정리해주는 야채무침이 입에 맞아서 호박전을 함께 싸서 먹으니 아주 훌륭한 궁합입니다. 이제 친구들 배가 부른지 제가 통째로 전을 가져와도 아무런 간섭을 하지 않네요. 그래서 커다란 버섯전도 한 번에 넣어 쫀득한 식감 즐깁니다. 명절 때면 대청마루에 모여 앉아 열심히 꼬챙이에 꽂든 꼬치 구이도 맛보고 있는데 서비스로 도토리묵을 내어주시네요. 탱글탱글한 묵 맛보니 말캉한 식감이 제 마음에 드네요. 요즘은 잘 먹지 않는 소시지 전도 맛보고 도토리묵 먹으면 입안도 깔끔히 정리되고 깔끔하게 빈 그릇도 만들었네요. 이곳 영업시간이랑 휴무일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모든 전들이 제맛을 간직하고 있어서 맛나게 먹었네요. 이곳 전들은 추억을 소환해주네요. 그래서 오랜 세월 함께한 친구들이랑도 아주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이상 부산 구서동 모둠전, 깻잎전, 감자전 맛집 안주일체 부산 구서점 방문 후기였습니다.